자, 우리 알테오젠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김 대표고요. 현재 시각은 시월 이십삼일 오후 네 시 삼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알테오젠이 어, 지금 아직까지 힘을 받지 못하고 있지만은 오늘 중요한 이 이십일선 근처까지 주가가 한번 일시적으로 상승을 했다가 새로운 상승 추세를 지금 현재 만들어가는 과정에 있단 말이에요. 자, 오늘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들은 이제 본격적으로 바이오 섹터들로, 바이오 섹터들로 수급이 밀집될 것이다라는 것이고, 이 밀집되는 타이밍에 맞춰 가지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알테오젠이다라는 거. 자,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결국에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알테오젠이 과연 어디까지 상승을 할 수 있는가? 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일 거잖아요. 자, 오늘 제가 좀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이 외국인들이 직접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 자, 그러한 종목이다라는 특징과 함께 지금 현재 보시면은 순매수 거래순위 상위에 모건 스탠리가 이렇게 찍혀 있을 거예요. 자, 이 모건 스탠리가 누구냐? 자, 결국에는 대형 외국계 증권사고, 이 대형 외국계 증권사에서도 우리 국내 코스피 지수가 사천이백 포인트까지는 갈 수밖에 없다라는, 어, 이러한 보고서를 내면서 지금 국내 대형주들을 적극적으로 매집하는 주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모건 스탠리가 지금 보시다시피 사십오만 원대 구간에서 매도 체결량 없이 순수 매수 체결량으로만 종목을 전부 다 쓸어갔단 말이에요. 매집 물량을. 자, 근데 자리를 봤더니 어떤 자리냐? 바로 추세 전환이 일어나는 이런 시그널입니다. 박스권 구간에서 저점을 높여가는 지점이고 이십일 이평선을 지금 현재 안착을 시도하는 자리인데, 지금 대표적으로 시가총액이 높은 대형주들이 지금 이런 패턴들을 다 만들어 갔단 말이에요. 자, 최근에 강했었던 종목들, 자, 한화오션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이 박스권에서 추세가 무너지는 자리인데 이십일선을 강하게 뚫어준과 동시에 전고점을 돌파하고 추가적인 오버슈팅이 나왔죠. 자, 그리고 현대로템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직전에 있는 저항대 라인, 자, 이 고점 라인대를 뚫어주기 위해서 이십 선을 회복함과 동시에 급등 나오고 돌파하고 오버슈팅. 자, 이 종목들의 공통점이 뭐냐면은 모건 스탠리 창구에서 대량으로 직접적인 매수 체결이 이어지고 난 이후의 움직임들이 전부 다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학습 효과를 토대로 해서 오늘도 현대로템이 이렇게 지속적인 상승을 이어갔던 것처럼 알테오젠 또한 마찬가지로 이십 선을 돌파함과 동시에 직전 저항대 라인을 뚫어주러, 뚫어주러 갈 가능성이 어떻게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이런 시점에서 굳이 불필요하게 매매를 할 이유는 없고, 오히려 비중을 늘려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명확한 기준점을 잡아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이 알테오젠을 설명을 드리면서 결국에는 이 외국인들의 거래 비중이 어떻게 증감되는지에 따라서 이 알테오젠의 주가의 방향성이 결정된다라는 것을 좀 강조를 드리고 싶고, 지금 현재 바닥권 구간에서 물량이 지금 조금씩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것 자체부터가 추세를 완만하게 우상향으로 만들기 위한 하나의 시그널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이러한 시그널들을 지속적으로 관찰하고 체크를 해서 적시적합한 타이밍에 매수, 그리고 단기적인 고점으로 확인되는 저항대 구간에서는 매도 타점을 제가 직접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매수 매도 관점들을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따로 제가 돈을 받거나 그러는 것은 아니고요. 어디까지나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한 목적으로서 제가 우리 알테오젠 주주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고 매수 매도 맥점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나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지금 좀 고민이신 분들, 그리고 오늘 영상 처음 접하신 분들 계시다라면은 제가 문자 알테오젠이라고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남겨주는 즉시 확인과 동시에 매수 매도 관점들 제가 바로 문자로 답장을 드리고 있고요. 일단은 뭐 지금 현재 시장 자체가 워낙에 변동성이 크죠. 그리고 올라가는 종목들이 연속해서 크게 올라간다라는 특징들을 고려해 볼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우리 계좌의 수익의 크기가 정말 천차만별로 나뉠 수 있는 시장이라는 거, 이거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 알테오젠, 자, 알테오젠이라고만 문자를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따로 돈 받거나 그러지 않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시청료 차원에서 시간도 돈도 들지 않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지금 이 타이밍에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코스피가 이제 삼천육백을 돌파했다라고 하는데, 어, 내 계좌는 왜? 자, 반반반 시대라고 해서 반도체 빼면은 사실상, 어, 이 불장이 조금 착시 효과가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조금 나와주고 있어요. 자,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 신고가를 써내려가고 있지만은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요, 이 종목들 보유를 하고 계시지 않으신 분들은 되게 상당히 많은 소외감을 가지고 있을 거란 말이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현재 환율이, 어, 오 개월여 만에 최고치로 급등을 합니다. 어, 일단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들은 우리 원화의 가치가 지금 떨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게 왜 중요하느냐? 자, 우리 보통 보면은 이제 우리 국내 대기업들은 수출의 의존도가 상당히 높아요.
자, 수출의 의존도가 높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달러로서 어, 매출을 발생시킨다라고 보셔도 되는데, 이 환율이 높다라는 것은 원화의 가치가 어떻게 돼 있죠? 떨어진다라는 건데, 실질적으로 천사백칠십 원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자, 이 부분들은 결국에는 수출을 중점적으로 하는 기업들 입장에서 볼 때는 오히려 다음 분기에 매출이 가시화가 될 수 있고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걸로 해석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뭐 삼성전자라든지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두산에너빌리티, 자, 이런 국내 우량주 종목들이 급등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어닝 서프라이즈 다음 분기. 그리고 두 번째로는 외국인들의 입장에서 봤었을 때도 어, 지금 상당히 달러 대비 원화 가치가 떨어져 있으니까 오히려 외국인들 입장에서 볼 때는 저점에서 어떻게 매집할 수 있는 기회로 판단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자, 국내 대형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환율이 급상승을 하게 될 때, 근데 하필 그 상승을 하는 시기에 오히려 대형주 수출 의존도가 높은 기업들은 매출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어닝 서프라이즈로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겠죠. 자, 이런 여러 가지 두 가지 요인들, 어, 결국에는 외국인들 입장에서 볼 때는 환차익, 자, 환차익 플러스 그리고 자연스럽게 주가는 저평가 구간으로서 인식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대형주 위주로 수급이 쏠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이러한 시기에서 돈을 결국에는 벌기 위해서 어떤 방향성을 잡고 투자를 해야 되는가? 자, 요즘에 돈 못 벌면 바보다, 뭐 이런 말들 나오고 있어요. 유동성이 넘치고 있기 때문인데요. 뭐 주식도 오르고 금도 오르고 코인도 다 뛰고 있는데, 자, 내가 어떤 종목을 매집해야지 지금 시기에 이런 소외감을 조금 줄일 수 있을까? 자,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자, 정답은 간단합니다. 일단 뭐 국가에서 계속적으로 이제 정책을 풀고 있는 여러 가지 섹터들이 있죠. 자, 그 중에서 일단 에이아이 반도체, 원전, 자, 이 두 가지가 핵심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은 이 두 가지 산업을 확대하고 그 다음에 주 오십이 시간제를 풀어야 된다. 뭐 이런 내-, 내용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에이아이가 결국에는 자연스럽게 반도체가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자, 그 반도체를 이제 쉽게 말하면은 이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구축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원전도 필수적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은 이 세 가지는 하나로 묶어서 간다라는 거. 자, 여기 안에서 우리가 종목을 찾아 나서서 이제 쉽게 말하면은 매집을 하시면 된다라는 건데, 자, 우리가 어떤 종목들을 지금부터 봐야 되느냐? 곧 있으면은 이제 실적 시즌입니다. 실적 시즌. 자, 영업이익 증가율 천 퍼센트대가 넘는 삼총사 기업들이 있다. 자, 실적 시즌에 주목해야 될 종목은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지금 증권사에서 여러 가지 섹터와 종목들에 대한 리포트가 나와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지금부터 봐야 될 거 제가 힌트를 드렸잖아요. 환율은 상승을 하고 있고, 자, 이렇게 환율이 상승을 하고 있는 가운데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지금 대형주들이 쉽게 말하면은 조금 싸게 매집할 수 있는, 외국인들 입장에서 볼 때는 환율이 원화가 약세고 달러가 강세이기 때문에 똑같은 가격이라 할지라도 지금 싸게 살 수 있는 시기란 말이에요. 근데 실적이 임박한 빅테크 기업들, 자, 그 중에서 에이아이가 돈 되는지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는 거예요. 누구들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앞으로 세력들이 매집을 하기 위한 준비를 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어, 흔히 말하는 메이저, 외국인, 큰 손들이 여기에 지금 모두 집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지금부터 봐야 될 거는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나고 회사의 자금력이 충분히 뒷받침이 되고, 자, 그리고 뭡니까? 에이아이와 반도체 산업에 포함되는 종목이면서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종목들을 찾아 나간다라면은 우리는 지금 충분히 수익을 쌓아 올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소외감 느끼지 마시고 제가 설명드리는 종목, 자, 이천이십오 년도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주목해봐야 될 핵심 종목, 자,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섹터고요. 지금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인 만큼 최소 못해도 저는 주가가 앞으로 무궁무진하게 띄워줄 수 있는, 자, 그런 종목을 제가 한 종목 준비해 왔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차근차근 매집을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천이십오 년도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히든주를 제가 오늘 특별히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이천 퍼센트가 아닌 이만 퍼센트씩이나 지금 현재 보유 중인 실제 매우 매우 현금성 자산이 높은 저평가 우량주인 종목이다. 자, 지금 눈치 빠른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투신과 연기금, 사모펀드 할 거 없이 메이저들이 전부 다 지금 싸그리 오천억 원이 넘는 금액으로서 지금 현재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자, 지금 현재 이 단위 금액이 보이십니까? 네, 단위 금액이 보이실 거예요. 백만 원 단위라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사모펀드하고 연기금들, 자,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절대 손실날 가능성이 높은 투자처에 절대 매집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지금 물량이 들어왔다는 거는 단기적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아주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자, 연기금에서만 지금 어떻게 들어왔죠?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자, 팔백이십억이 지금 현재 매집이 들어왔고, 사모펀드 측에서도 백십억. 자, 이 두 창구만 합해도 지금 천억 원을 지금 현재 매집을 한 상황이에요.
자, 그 밖에 외국인과 기관, 금투, 보험, 투신할 거 없이 자, 국내 그리고 대형 증권사뿐만이 아니라 외국계 기업들까지도 지금 싸그리 어, 물량들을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자, 왜 이렇게 매집을 하는지 봤더니 자, 이렇게 저점 구간에서 최저점 구간을 형성을 하고 이제 막 추세를 지금 돌려놓는 움직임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추세가 결국에는 저점이 높아지는 시그널이 나오는 순간이 뭐다? 바로 추세 변곡임과 동시에 상승 추세가 진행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자, 지금 이미 직전에 저항대를 뚫어줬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 이 바로 다음 눌림목 구간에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매집해 볼 수 있는 자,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당장 한 주라도 저는 더 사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 이유는 단순하게 제가 뭐 차트만 보고 수급만 보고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자, 모멘텀과 재료들이 분명히 있어야겠죠. 자, 이 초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는 첫 번째, 일단은 기업의 실적이 바탕이 됩니다. 분기 매출만 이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사업이 뭡니까? 로봇과 에이아이 사업이죠. 자, 여기 에이아이 신사업에 이 총전력을 투자하겠다라고 의지를 밝힌 자, 그러한 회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의 손을 잡고 업무 협약을 토대로 해서 같이 이러한 에이아이 신사업에 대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 기업인 만큼 앞으로 매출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정말 정말 지금 많이 붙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자, 유보율이 무려 이만 퍼센트이기 때문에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높은 배당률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공존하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정말 저가에서 매집을 한다라면은 정말 정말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우리가 지금 현재 매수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몇 프로? 저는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 것이다. 자, 이렇게 내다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일단 첫 번째로 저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종목이 저평가되어 있어야 돼요. 어, 기업의 실적, 그리고 이익 잉여금, 그리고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 신사업과 핵심적인 모멘텀 이슈까지 자, 세 박자를 고루 갖춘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천이십오 년도 상반기까지 저는 매집이 유효한 종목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한 주라도 더 빨리 매집을 해 나가야 될 자, 그러한 종목이다라는 것만 제가 마지막으로 한번 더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보이시는 번호, 자, 제 직통 연락처예요. 네, 공일공 사삼구이 사육둘육이고요. 제가 이 번호로 저에게 돈방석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놔 주시면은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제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제가 판단을 하고 지금 설명드렸었던 이 초대박 히든주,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이 종목을 제가 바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참여를 하고 계신데요. 이번 상반기까지 매집 유효 가능하고 추가적으로 매집 물량이 조금 오버된다라고 하면은 제가 후속적인 디테일한 타점과 구체적인 매도까지 어 제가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 돈방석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그 이후에 제가 안내드리는 종목명과 함께 매수 매도가 어, 체크하신 후에 그냥 편안하게 매수하고 매도하시면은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일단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내용들은 여기까지고요. 어, 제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좋은 이슈와 종목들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마지막으로 자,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고 다음번에도 조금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한 번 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